느헤미아 구 장. 한편 이달 이십사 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흙을 뒤집어 쓴 채 모였으며 이스라엘의 씨가 모든 타국인으로부터 자신을 분리하고 일어서서 자기 죄들과 자기 조상들의 불법들을 자백하였더라. 또 그들이 낮의 사분의 일 동안에는 자기 자리에 서서 주 자기들의 하나님의 율법책의 말씀들을 낭독하였고 다른 사분의 일 동안에는 자백하며 주 자기들의 하나님께 경배하였더라. 그때에 레위 사람들 중에서 여수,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세바냐와 분니와 세레비아와 바니와 그나니는 계단에 서서 큰 소리로 주 자기들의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때 레위 사람들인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니야와 세레비아와 호디야와 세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일어서서 영원 무궁토록 주 너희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주의 영화로운 이름 곧 모든 찬송과 찬양보다 높이 오른 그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주 곧 주께서만 홀로 주시니 주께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그것들의 모든 군대와 땅과 그 안의 모든 것과 바다들과 그 안의 모든 것을 지으시고 그것들을 다 보존하심에 하늘의 군대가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께서는 주 하나님이시니 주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사 갈대아 사람들의 우르에서 데리고 나오시고 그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셨으며 그의 마음이 주 앞에 신실함을 보시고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주시기 위해, 즉 그 땅에 그의 씨에서 주시기 위해 그와 언약을 맺으시고 주의 말씀들을 이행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의로우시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고통받은 것을 보시고 홍해 옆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으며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들과 그의 땅의 온 백성에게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이셨으니 이는 그들이 우리 조상들에게 교만히 행함을 주께서 아셨기 때문이니이다. 이날 드러난 것과 같이 이렇게 주께서 이름을 내셨나이다. 또 주께서 그들 앞에서 바다를 가르사 그들이 바다 한가운데를 마른 땅을 밟고 지나가게 하시고 강력한 물들 속으로 돌을 던지듯 그들을 핍박하는 자들을 깊음들 속으로 던지셨으며 또 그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사 그들이 가야 할 길에서 그들에게 빛을 주셨으며 또한 시내산에 내려오시고 하늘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올바른 판단의 규범들과 참된 법들과 선한 법규들과 명령들을 그들에게 주시며 또 주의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려주시고 주의 종 모세의 손으로 훈계들과 법규들과 법들을 그들에게 명령하셨으며 그들의 굶주림으로 인해 하늘로부터 그들에게 빵을 주시고 그들의 목마름으로 인해 반석에서 그들을 위해 물을 내셨으며 주께서 전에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땅에 그들이 들어가 그 땅을 소유할 것을 그들에게 약속하셨나이다. 그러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히 행하여 목을 뻣뻣하게 하여 주의 명령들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순종하기를 거부하며 주께서 자기들 가운데서 행하신 주의 이적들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목을 뻣뻣하게 하며 반역 중에 대장 하나를 임명하여 자기들을 속박한 곳으로 돌아가려 하였사오나 주께서는 기꺼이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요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며 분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큰 친절을 베푸시는 분이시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참으로 그들이 자기들을 위해 부어 만든 송아지를 만들고 이르기를 이것이 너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온 네 하나님이니라 하여 큰 격노를 일으켰사오나 그럼에도 주께서는 많은 긍휼을 베푸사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셨으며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고 길에서 그들을 인도하게 하시며 밤에는 불기둥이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빛을 보여주며 그들이 갈 길을 보여주게 하셨으며 또한 주의 선하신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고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며 그들의 목마름으로 인해 그들에게 물을 주사 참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을 부양하시되 그들에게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왕국들과 민족들을 그들에게 주시되 그것들을 구역들로 나누셨으므로 그들이 시혼의 땅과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왕 옥의 땅을 소유하였나이다. 또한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들과 같이 많게 하시고 또 친히 전에 그들이 조상들에게 약속하사 그들이 들어가 소유하라고 하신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가셨으므로 그들이 자손이 들어가 그 땅을 소유하였으며 주께서 그 땅 거주민들인 가나안 족속을 그들 앞에서 정복하시고 저들과 저들의 왕들과 그 땅 백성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원하는 대로 저들에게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도시들과 기름진 땅을 취하고 모든 좋은 물건으로 가득한 집과 파서 만든 우물과 포도원과 올리브밭과 많은 과일나무를 소유함으로써 먹고 배가 불러 살이 찌고 주의 크고 선한 복을 즐겼사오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를 거역하고 주의 율법을 자기 등 뒤로 던지며 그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려고 그들을 대적하여 증언한 주의 대언자들을 죽여 큰 격노를 일으켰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 손에 넘겨주사 원수들이 그들을 괴롭게 하매 그들이 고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부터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구원자들을 그들에게 주사 구원자들이 그들의 원수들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안식을 얻은 뒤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이 그들을 지배하게 하시다가 그럼에도 그들이 돌아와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부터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에 따라 그들을 구출하셨으며 그들을 다시 주의 율법으로 데려오려고 그들을 대적하여 증언하셨으나 그들은 교만히 행하여 주의 명령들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사람이 행하면 그 가운데서 살게 될 주의 판단의 규범들을 범하여 죄를 짓고 어깨를 뒤로 빼며 목을 뻣뻣하게 하고 들으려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여러 해 동안 그들을 참으시고 또 주의 대언자들 속에 있는 주의 영으로 그들을 대적하여 증언하시되 그들이 귀를 기울이려 하지 아니하므로 주께서 그 땅에 거하는 백성들 손에 그들을 넘겨주셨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크신 긍휼로 인해 주께서 그들을 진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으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하나님이여 위대하고 강력하고 두려우시며 언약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여 아시리아 왕들의 시대부터 이날까지 우리와 우리 왕들과 통치자들과 제사장들과 대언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온 백성에게 닥친 모든 고난을 주 앞에서 적은 것으로 여기지 마시옵소서. 그러나 주께서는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에 의로우시니 주께서는 바르게 행하셨으나 우리는 사악하게 행하였나이다. 우리 왕들과 통치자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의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주의 명령들과 주께서 그들을 대적하여 증언하실 때에 말씀하신 주의 증언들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자기들의 왕국에서 주께서 자기들에게 베푸신 크고 선한 복 가운데서 주께서 자기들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에서 주를 섬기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사악한 일들을 버리고 돌아서지 아니하였나이다. 보소서, 이날 우리가 종들이 되었으며 보소서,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거기에서 나는 열매와 거기에서 나는 좋은 것을 먹게 하신 땅, 그 땅에서 우리가 종들이 되었나이다. 그 땅이 우리 죄들로 인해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왕들에게 많은 소출을 내며 또한 그들이 우리 몸과 가축을 마음대로 지배함으로 우리가 큰 고난을 당하고 있나이다. 우리가 이 모든 것으로 인해 확실한 언약을 세우고 그것을 기록하며 우리의 통치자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그 언약에 날인하나이다 하였더라. 아멘.